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스팀코인에 대한 440원 돌파 시나리오에 대한 내용들 빠르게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40원의 가격대를 지난 10월달 이제 돌파를 못하고 조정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제 비트코인이 추세를 이제 상방으로 이제 돌리는 돌파 모습에 비트코인 ETF, 현물 ETF 승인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고요. 자, 그에 따라서 알트코인들이 폭등하고 있고, 그리고 440원의 매물대를 조만간 돌파하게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무난하게 440원과 460원 매물대를 돌파했을 때 여러분들 어디까지 목표가 대응이 가능한지, 그리고 만약 이 440, 460원의 매물대를 돌파하지 못했을 때는 과거에 반복적으로 200원에서 300원대까지 하락 파동이 나왔던 이력이 있기 때문에 짧은 기준선, 지지선 설정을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스팀코인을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 그리고 스팀코인으로 단타 수익을 챙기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격적인 스팀코인에 대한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 빠르게 수익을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오늘의 코인, 추천 코인들을 단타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11월 7일 화요일에는 스팀달러 코인을 4,330원 밑에서 매수 기회를 누려보는 걸 권고드렸는데요. 매수 타점에 대한 내용들을 좀 복귀를 해보면, 스팀달러 코인 11월 7일 8시경 추천드리고 같은 날 저녁 시간까지 한 8시간 정도 시간이 지났는데 7,700원까지 플러스 약 75%의 단타 수익을 누려보게 됩니다. 그렇게 과거의 매수세가 어디서 들어왔는지, 그리고 그 눌림목 구간에서 미리미리 여러분들 매수 타점 잡아두고 하루 만에 그리고 이틀 만에 플러스 75%씩 폭등 노려볼 수 있는 기회들 계속해서 타점 선별해서 여러분들께 매수 타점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추천 종목들 같이 공략하고자 하시는 분들, 그리고 우리 스팀달러 코인 전에는 웨이브 코인을 또 추천을 드렸는데 2470원에 공략하고 또 하루 만에 25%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차트 보면서 웨이브 코인의 대응 전략 점검을 해보면요. 자, 매수세가 들어왔고요. 그리고 그 저항대를 다시 돌파 시도할 때 공략을 했더니 11월 4일에서 11월 5일까지 또 하루 만에 플러스 25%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웨이브코인 이전에 추천을 드렸던 엠블코인 같은 경우도 11월 1일 목요일 4.9원 밑으로 매수타점을 잡아드렸는데 약 20% 단타 수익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타점 다시 한번 복귀를 해보도록 하면요.
이 돌파 구간에서 타점을 잡아드렸고, 그리고 11월 2일 이후에 11월 3일까지 또 하루 만에 플러스 20% 정도의 단타 수익을 노려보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조금 상승장에서 반감기를 앞두고 알트코인 불장에서 단타 코인들 함께 매매해서 투자 수익을 극대화시켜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개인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추천 종목들에 대한 매수 매도 타점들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오늘의 코인 같이 매매 진행하시면서 한 달 동안 플러스 최소 10%에서 200% 이상의 단타 수익을 매일매일 잘 노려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뭐 엠블코인 20%, 웨이브코인 25%, 그리고 스팀달러 코인 75% 수익 노려보면서 자, 3개 코인으로만 100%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겨드렸는데요. 자, 11월달, 12월달에도 좋은 종목들에 대한 타점 공유해 드릴 거니까 조금만 더 노력하고 조금만 더 공부해서 좋은 수익, 투자 수익의 기회들 함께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스팀코인이 지난 비트코인 반감기 때 1,900원까지 폭등이 나왔고요. V자 반등이 나왔던 캔들의 저항대가 약 970원 구간, 그리고 그 이후에 U커브 형태로 반등 나왔던 자리의 고점 가격대가 약 750원 캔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큰 그림에서는 자, 460원의 매물대를 돌파했을 때 바라볼 수 있는 우리 스팀코인의 목표가는 1차 640원, 여기를 또 돌파하면 어디까지? 750원까지 목표가 대응이 가능하고, 그리고 750원에 이제 목표가를 돌파했을 때는, 여기를 돌파했을 때는 추가 상방 어디까지? 일단은 970원 구간을 현 시점 최종 종착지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고, 여기까지 올라가는 과정에서 상승 노려보고 꺾이면 매도, 눌림목 다시 잡아서 올라가면 꺾일 때 매도, 눌림목 다시 잡아서 반등할 때 970원까지 추가 폭등을 노려보겠다. 이렇게 좀 전략을 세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목표가에 대한 내용은 일단은 440, 460 구간을 돌파하는 것을 기본 베이스로 위로 640, 750, 970까지 염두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밑으로는 과거에 요 자리를 돌파 못했을 때 200원, 300원까지 바로 이렇게 무너지는 형태들, 급락 파동을 나왔던 이력들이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단기적으로 자, 이제 요 캔들들의 지지선 대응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350원 가격이 일단은 기준선이 되겠고, 그리고 최근에는 어떻게 되고 있냐면요. 자, 이렇게 저점 가격이 높아져 나가고 있다라는 부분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도 저점 가격을 높여 나가다가 이 추세를 깨면서 그리고 이 주요 지지선도 이탈하면서 급락이 나왔는데 이번에도 저점 가격을 높여나가고 있다는 것은 일단은 여기만 이탈 안 하면, 이 추세만 이탈 안 하면 440원 돌파하는지를 확인을 하셔도 되겠다. 그리고 밑으로는 뭐 짧게는 495원 캔들 기준 잡고 여기를 깨지 않는 선에서 반등 노려보시고, 그리고 길게는 얼마, 거래량 들어온 캔들 375원 구간을 1차, 2차 지지선으로 설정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만약에 395원을 이탈하지 않고 반등한다면 보유한다. 만약에 이 자리를 깬다면 비중 조절로 대응하시고요. 그리고 마지노선 얼마? 375원 깨도 조금 위험하니까 비중 조절 손절로 대응하고 익절 수익 챙기고 매도 대응하시고, 그리고 가능하면은 340에서 350원 캔들을 강한 거래량으로 돌파했고 그 자리를 방어해줬고 그 자리를 방어해준 이 300원 중반까지 하락 파동이 나왔다가 여기서 이제 반등이 나오면은 여기서 조금 비중을 실어서 다시 한번 추가 상승을 어디까지 440, 460까지 단기 목표 이제 플러스 한 20에서 30% 정도의 상승을 노려보시고, 그리고 나서 이 460원, 440원 이 매물대를 돌파했을 때는 추가 상승 어디까지? 640원까지 현재가 대비 약 50% 이상의 추가 폭등을, 그리고 750원까지, 그리고 970원까지 추가 상승을 충분히 노려보시면서 연말 연초 투자 수익을 극대화시켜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대략 한 166일 정도의 시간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이때까지 우리 스팀코인에 대한 실시간 전략들 계속해서 체크해 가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1번 혹은 스팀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스팀코인에 대한 실시간 매수매도 전략들 소통방에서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많은 분들 함께 하셔서 좋은 수익 실현의 기회들, 그리고 고가 매도 타점들 같이 공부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종목에 물려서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여러분들 물려있는 종목들 어디서 추가 대응해야 되는지, 매매 전략은 어떻게 세워야 되는지 이런 내용들 점검 받아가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손실을 수익으로 빠르게 전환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시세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여러분들이 매매 전략을 정확하게 세우고 전략을 세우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지난주 목요일에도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던 우리 폴리메시 코인처럼 왜 여기서 타점을 잡는지에 대한 정확한 분석과 여러분들 타점을 같이 조금만 더 공부하고 노력해서 이제 폴리메시 코인을 공략했을 때 실제로 이 눌림목 가격에서 타점 잡아드리고 하루 이틀 3일 만에 한 3박 4일 정도 되는 기간 동안에 31일이니까요. 뭐 일주일도 안 되는 기간 동안 어디까지 585원까지 폭등하면서 약 플러스 100% 가까운 95%의 폭등을 5거래일 만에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중요한 변곡 가격에서 단타 수익 내고 또 그 자리까지 빠졌을 때 재공략 통해서 다시 한번 또 수익 내는 이런 전략들 계속해서 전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폴리메시 코인 285원 과거 매수가까지 다시 조정받은 상황에서의 매수세가 들어온다면 또 재공략 타점을 통해서 다시 10%, 20%, 30%, 90%의 폭등 시세 함께 전해드릴 수 있으니까 혼자서 우리 암호화폐 시장 24시간 동안 차트 대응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암호화폐 시장 정확한 타점 같이 공부하고 공유받고 노력해서 성공적인 투자 매매 진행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